안녕하세요. 아산정책연구원의 이동교입니다. 오늘은 시진핑의 러시아 전승절 참석, 중국의 지역 전략과 한중 관계에 대한 함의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러시아에서 러시아 전승절 팔십 주년 행사가 열렸습니다. 중국의 시진핑 주석도 십 년 만에 처음으로 러시아 전승절 행사에 직접 참석을 했습니다. 이번 전승절 행사와 또 중러 공동 성명을 통해 가지고 이 중러 양국은 뭐 군사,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방위적으로 협력을 강화할 것을 천명했고, 또 동시에 미국의 동맹체제, 북핵 문제, 또한 대만 문제에 대한 공감대와 협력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중국의 지역 전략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그것은 첫째로 러시아와 함께 미국 주도의 역내 안보 협력에 대응해 나가겠다는 그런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중러 공동성명을 통해 가지고 중러 양국은 미국과 또 동맹국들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나토의 동진을 추진하고 있다고 언급하고, 이것이 지역의 안정과 평화를 훼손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중러 양국은 자신들을 겨냥한 핵공유 군사동맹, 확장 억제를 명분으로 하는 지역 내 핵무기 배치, 지상 기반 중거리 및 단거리 미사일 체계 배치를 반대했습니다. 한미일 안보 협력 등 미국 주도의 안보 협력이 자신을 겨냥하고 있다고 우려해왔던 중국의 입장을 고려할 때 중국은 향후 러시아와 함께 미국 주도의 역내 안보 협력에 대응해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물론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러시아가 인태 지역의 안보 이슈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중러 군사 협력의 추세를 고려할 때 러시아는 중국의 의도에 따라서 지역 내에서 소규모의 군사연합훈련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러한 무력 시위를 통해서 미 동맹인 한국이나 일본에게 미국 주도의 안보 협력에 동참하는 것을 경고하고 위축시키고자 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한 중국은 이 북핵 문제를 역내 미 동맹을 압박하는 수단으로 활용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번 중러 양국은 공동성명에서 관련국들이 북한에 대한 일방적이고 강압적인 조치를 폐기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러 공동성명과 비교할 때 그 대상이 미국에서 관련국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중국이 북핵 문제를 역내 미 동맹을 압박하는 그런 외교적 수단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미사일 개발이 자해적인 핵 억제력이라는 북한의 주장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한미일 연합훈련이 오히려 지역의 안정과 평화를 해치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가지고 이 한국이나 일본에 대한 그런 외교적인 압박을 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대만 문제에 대한 외부 개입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응할 것을 재확인했습니다. 시진핑은 이번 러시아 전승절 연설에서 전후 국제질서의 수호를 언급하면서 대만의 중국 반환이 전후 국제질서의 중요한 부분임을 강조했습니다. 대만 문제에 대해서 개입하는 것, 대만의 독립을 지원하는 행위가 단순히 중국 내정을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국제질서에 도전하는 일이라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중국은 향후 대만 문제에 대한 외부 세력의 개입에 단호하게 대응할 것을 재확인했습니다. 최근 한국 내에서는 이 균형 외교에 대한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불신이나 국내 정치 상황에 대한 그런 반작용, 혹은 비자 면제 조치와 같은 중국의 대한국 유화 조치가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정부 출범 이후에 중국 내에서도 한중관계 회복에 대한 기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중국은 이 역내 미국 주도의 안보 협력에 대응하는 것을 대외정책의 우선순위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핵 문제 해결보다는 한미 동맹이나 한미일 안보 협력에 대해서 공세적인 그런 태도를 보일 것입니다. 이에 따라 외교 안보 분야에서 한중 간에는 앞으로도 어떤 갈등이나 의견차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 정부는 다음과 같은 점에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로, 한국의 이익보다는 한미 동맹을 공략하려는 것이 중국의 대외정책의 우선순위에 있다. 이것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향후 중국은 한중 관계의 회복을 빌미로 한미 동맹을 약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회유와 압박을 한국에게 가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를 인식하고 이 대중정책을 수립할 때에 한미동맹 혹은 더 나아가서 국제사회에서의 한국의 위상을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 중국과의 외교 채널과 대화를 활성화하고 이를 통해서 한국의 대외정책의 원칙 그리고 레드라인을 정-, 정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앞으로 한미 협상 과정이 진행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대중 견제에 대한 논의들이 나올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중국은 이를 빌미로 한국에 대한 압박을 가할 것입니다. 이에 대비해 한국 정부는 중국에게 양보할 수 없는 그런 레드라인을 정하고 이거를 중국과의 소통 과정에서 분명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 북핵 문제가 해결이 안 될 때 한국은 한미동맹, 한미일 안보 협력을 강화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입장을 분명하게 전달하고 이 북핵 문제 해결에서 중국의 책임 있는 태도를 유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장기적으로 한국의 국익을 지키고 건강한 한중 관계를 발전을 위한 토대를 닦는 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